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하기와 쓰기 <laughs> 황유선입니다.
이수연입니다. 항상 이름을 누가 먼저 할지 갑자기, 나 갑자기 너무 순간 <laughs> 늘 황유선입니다가 먼저여가지고, 아, 이렇게 버벅대네.
황유선입니다라고 할 뻔했지. 음, 음, 음. 자, 오늘 주제는 뭔가요?
어쨌든 오늘은 분노, 나의 분노, 나의 화를 풀어주는 글쓰기입니다.
음, 음, 음. 유용해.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막 화나서 그 분을 어떻게 주체하지 못하는 순간이 와, 꼭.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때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어떤 화를 자초할 수가 있잖아.
그렇지. 음. 맞아. 그렇지. 그럼, 그럼. 맞아.
그래서 중요하네.
분노, 맞아. 그리고 요즘 너무 분노 조절 장애 때문에 일어나는 사회적인 문제 너무 많잖아.
음, 음. 그래. 살인도 하더라.
그러니까.
그치?
그냥 욱해가지고 때리고 죽이고, 정말 너무 표현이 독했지만 어쨌든 이게 너무 무서운, 무서운 세상이야.
음, 음, 음. <laughs> 사실이니까. 그래.
아이들도 그렇고. 이게 어른, 뭐 아이 할 거 없는 것 같아.
음,
부부끼리도 그렇고, 친구끼리도 그렇고, 모르는 사람한테도 그러고, 이게 다 분노를 이렇게 다스리지 못해서 그러는 거잖아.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나의 화를 사실 되게 다스릴 필요가 있는데
음, 음. 방법이 있어? 글쓰기로?
방법이 정말 그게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
음, 음.
왜냐면 분노는 스프링과 같다는 거야. 그래서 분노는 스프링과 같아서 많은 감정이 있지만 특히 분노가 그렇대.
누를수록, 아,
많은 감정이 있으면 뭐 그게 이제 뭐 우울하기도 하고 뭐 좌절하면 또 슬프기도 하고 이런 많은 감정들이 있는데 특히 분노는 스프링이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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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분노는 누르면 어느 시점에 이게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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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억압된 게 빵 하고 터진다는 거야.
<gasps> 음. 누른 만큼 터지겠다.
터진다는 거야. 그래서 분노는 정말 그렇대.
스프링이니까. 음.
이게 이제 그래서 분노는 항상 풀어줘야 된대. 절대 억압하면 안 되는 감정이라고 하더라고.
아, 음.
근데 사람이 근데 보통 어떻게 해? 유성 같은 경우 화나면 아, 그러면 차라리 날 수 있어.
난 자. 그 순간에 그 어떤 막 분노에 폭발하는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자버려.
음, 그냥 있는 거지. 그치. 근데 이제 사실 사람들이 그렇다.
음.
화가 나면 그거를 일단 삭혀. 우리 애들이 대부분 그래.
그렇지.
정말 욱하지 않고는 대부분 삭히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한 번 삭히고 두 번 삭히고 누르고 누르고 하다가 이게 폭발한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되게 풀어줄 필요가 있대. 그래서 이 실제로 임상 실험에 의하면 분노를 푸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뭐 말로 털어놓는 거, 말로 털어놓는 멘토들에게 털어놓는 것도 있지만 정말 혼자 이렇게 털어놓을 대상이 없을 때는 쓰기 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래.
음, 음, 음. 아, 어.
이게 이제 실험에 의해서 많이 밝혀진 거라고 하더라고.
그럼 어떻게 써야 될까?
그래서 이 쓰기를 해야 되잖아.
음,
그러면 일단 써야 되는 거야. 써야 되는데 이때도 역시나 일단 그냥 종이와 펜을 준비해서 쓰면 될 것 같아.
음, 음, 음,
내가 그냥 화나는 상황을 그냥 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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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건 문장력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잖아.
음. 막 욕도 써도 되나?
그치? 그렇지.
음,
그냥 내 감정을 이건 나만 보는 거니까.
음. 어, 어, 어.
이거는 남이 보는 게 아니니까 막 쓰는 거야.
음, 음, 음. 써, 음,
내가 왜 화가 나는지 정말 욕도 써도 되고 정말 거기에는 뭐 나 혼자만의 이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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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 쓰는 거야. 근데 신기한 게 그 쓰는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게 다운이 된대. 이 화난 감정이. 그래서 그렇지.
아, 거기다 종이에다 분출하는구나.
이걸, 그렇지.
사람에게 표출할 것을 종이에다.
쓰는 과정을 통해서 이게 이렇게 가라앉는다고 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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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가라앉으면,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내가 화나는 게 아주 뭐 자잘하게는 여러 카테고리가 있겠지만, 크게 있겠지 뭐. 어떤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화가 나는 게 있고, 그치.
음,
어떤 상황이나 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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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는 어떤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화가 나는 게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나 스스로에 대한 거, 뭐 나에 대한 실수나 내가 뭔가 돌이키지 못할 행동을 해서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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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에게 화가 막 나. 어.
화가 나는 게 있을 거야. 아마 이제 크게 따지면. 그러면 그걸 쓰고 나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이걸 가지고.
음. 어, 어, 너무 민망할 것 같아.
어, 민망하지만, 근데 이제 그걸 쓰면서, 근데 이 쓰는 과정이 그건 것 같아.
<laughs> 다시 보는 거. 어.
이 쓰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왜 화가 났는지에 대해서 정리하는 건 거지.
음, 음, 음. 아, 음,
그냥, 아우, 화가 나. 아우, 열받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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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진짜 막 막말을 할 수 있잖아. 그리고 뭐, 진짜 짜증나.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내가 뭐 때문에 짜증나. 내가 이것 때문에 힘들어. 이것 때문에 화가 나.
음, 음, 음.
이것 때문에 참을 수가 없어. 폭발할 것 같아. 이런 감정을 여기다가 다 쏟아내고 나면, 이제 그게 이제 카테고리가 나눠지면 그리고 나는 동안 본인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다는 거지. 아, 이게 사람이, 예를 들어 사람이면 이게 사실 쓰지 않고 만약에 어떤 사람 때문에 그랬으면 아마 앉아서 부글부글 사람에 따라서 그치 부글부글해서 진짜 그 사람을 찾아가서 따질까?
아, <laughs> 음, 음,
뭐 정말 머리를 들이받을까?
음, 음.
뭐 이렇게 사람마다 막 여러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잖아.
어, 어, 어.
근데 그거를 정말 이거를 잘 조리 있게 이러이러한 상황이라는 거를 화나지 않은 상황에서 잘 말해서 그 사람에게 얘기할지 아니면 그냥 이 내 스스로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가도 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정리할 수 있을 거라는 거지.
음, 음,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화가 날 때는 화내지 말고 그거를 종이에다가 막 내 화를 풀어내라는 얘기잖아.
그치. 일단 음, 그치, 그치, 맞아.
그래. 그러니까 어떤 격식이나 형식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되는 대로 막 적어놓으라는 거.
음, 그치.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쓰는 동안 풀린다는 거.
뭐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쓰는 동안 풀리고 그것이 결국 내 감정을 혼자서 삭히는 게 아니라 풀었다는 거지.
진짜. 어. <laughs>
그게 세 번이 됐을 때 삭히면 터지는데 풀고, 풀고, 풀고 하면 터지지 않을 거라는 거지.
음, 음, 음. 어. 그래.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지금 생각이 난 건데 되게 종이와 펜이 항상 있어야 되겠어.
음, 펜이야?
아니, 내가 길 가다가 갑자기 막 욱하고 화가 났는데 종이와 펜이 없어, 길거리에서.
그치? 음, 음. 어떡하지?
<laughs> 뭐,
길에다가 땅바닥에 써야 되나? <laughs>
어? 그렇다고 내가 핸드폰에 메모장에다 쓰면 이거 쓰다가 더 화날 것 같아.
너무 쓰다가 화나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종이와 펜을 우리가 들고 다녀야 되겠어.
그러면 우리가 그때도 샀지만 다 있는 데서 일단 쬐끄만
어. 근데 아무 데나 가서.
<laughs> 손바닥만한 메모장을 하나 사고 쓸까?
어. 음. 그러게.
그치.
같은 종이와 펜을 얼른 구하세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그리고 집에 와서라도 한번 쓰는 작업.
어, 아, 알겠어.
음, 음.
고마워. 음.
근데 별로 화 안 내잖아, 항상.
<laughs> 난 그러니까 화 너무 안 내네.
어, 그러니까.
스프링이야.
<laughs> 맞아.